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 혼자 찍게 됐는데요. <clears throat> 아는, 아는 동생이 드라이브 가자고 꼭 해가지고 지금 나왔는데, 거기에 동생의 지인분이 람보르기니 퍼포만테를 타신대요. 그래서 어, 운이 좋게 한번 찍을 수 있을지 잘 모르겠는데 외관 리뷰라도 좀 해보려고 지금 남산에 있는 하얏트 호텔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잘 찍을지 모르겠지만 퍼포만테, 솔직히 람보르기니 퍼포만테라고 저는 처음 들어봤어요. 그러니까 처음 들어본 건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가까이서 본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 그냥 뭐 운전하다 보니까 어 람보르기니다, 어 람보르기니다 그런, 그런 것만 좀 봤었는데, 한번 이렇게 제 눈앞에서 자세히 뭐 시동까지 뭐 켜봐도 된다고 차주분께서 또 말씀까지 해주셔가지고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겸사겸사 뭐 드라이브 할 겸 퍼포만테도 한번 보고, 이게 퍼포만테가 제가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딱 들어봤을 때 퍼포먼스잖아요. 보통 차가 좋은 차들은. 그래서 퍼포만테, 그러니까 퍼포가 많다라는 뜻인 것 같아요. 네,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우선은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가시죠. 아, 일단은 거의 다 와가는데요. 아, 지금 떨립니다, 지금. 아, 근데 지금 주유하고 계신 사진을 좀 올려주셨는데 색깔이 흰색에 빨간 탑이에요. 아, 간지. 사실 뭐 모든 오프카의 대세가 사실 흰빨이거든요. 흰빨빨이나 제가 지포 탔을 때도 그랬었고 흰빨인데, 와, 제가 사실 나오기 전에 검색을 못 해봤어요. 퍼포만테가 뭔지도 잘 모르고 그냥 람보르기니만 지금 아는데, 아, 지금 조금씩 손에서 지금 땀이 나기 시작합니다, 지금. 아무래도 이제 좀 궁금하다 보니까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아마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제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알까 싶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시면은 아마 보지 않을까 합니다. 어, 지금 퍼포만테가 제 앞에 있습니다, 지금. 지금 보여드리, 지금 방금 막 도착해가지고 보고 있는데 정말 멋있어요, 지금. 뒤에가 날개가 요렇게, 와우.
근데 거기가 재업이 형 옆, 옆에, 재업이 형 바로 옆에.
재업이 형네는
어,
와, 차체 엄청 낮다. 와, 와, 이게 퍼포만테이고 방금 찍은 게 뭐라 그랬더라? 무슨, 제가 잘 모르겠네요. 아벤타도르. 아, 여기 날개 있는 거. 빨강 탑. 와, 차체가 엄청 낮아요. 이거 방지턱 갈 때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제 아는 동생 차, 이게 또 지엘에이 사십오 에이엠지인가 그래요. 어, 이건 해치백 스타일인데 차가 되게 귀여워요. 잘 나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앞에 보시면은 오, 되게 예뻐요. 엄청 예뻤, 엄청 예쁩니다. 어, 휠도 잘 안 보이는데 멋있어요, 되게. 아, 포르쉐가 좀 오징어처럼 보이는데 아, 부끄럽네. 또 요것도 와, 이 S라고 합니다. 로드스터. Lamborghini 두 대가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뭐 그냥 다음번에 넘기도록 하고. 우와, 버튼이 비행기 같아요. 오, 여기가 뒤에 엔진룸인데 엄청 이거는 다 보이는 거네요. 이거는 유리로 돼 있어. 퍼포만테는 엔진룸이 안 보여요. 약간 알팔 스파이더하고 약간 비슷한 것 같은데 아벤타도르는 조금 보이네요. 근데 퍼포만테는 안 보이는데, 와, 근데 탑 상태가 엄청 좋아요. 지금 이게 카메라에 다 안 잡혀서 그런데 구겨짐도 없고 엄청 좋아요. 거의 신차급인 것 같은데, 신차 같아 이거. 신차인가 보네. 좀 조심스러워서 시-, 시동은 못 걸 것 같아. <laughs> 처음 해가지고 부끄럽네. 아, 여기도 배기음을 듣고 싶으면은 이게 아마 내려가는 걸로 가는데 그런 것 같아요. 여기 공간이 떠 있는 거 보니까 여기, 여기하고 여기하고 떠 있는 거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겨울에는 굉장히 따뜻할 것 같아요. 여기 추울 때 열이 많이 날 것 같아서. 오, 우와, 이렇게 생겼어. 흰빨, 아, 너무 예쁘네요.
아, 정말 개쩝니다 진짜. 어, 씨. 어, 터널 잠깐 들어갔는데 소리가, 아, 람보르기니 소리가 십이 기통?
먼저 도착하십시오.
퍼포만테가 십 기통, 아벤타도르가 십이, 십이 기통인데 소리가 정말 좋아요. 어, 깜짝깜짝 놀랍니다.
보행자 사고다발 구간입니다.
지금 어디 홍대를 간다고 했던 것 같은데 길을 잘 몰라가지고 따라가는 중이에요. 네, 앞에 구구이 타시는 분 계시는데, 어, 차가 너무 예쁘네요. 어, 방금 전에 아, 아벤타도르가 제 옆에 잠깐 서 있었는데, 어우, 엄청 낮아요. 이거 포르쉐 박스터보다 더 낮습니다. 완전 기어서 가겠, 기어서 가겠는데? 약간 요런, 요런 느낌? 요런 느낌일 것 같아요. 좀 더 차체 낮아서. 요렇게 타면은 포르쉐도, 어, 람보르기니는 아니지만 박스터도 약간 그런 느낌을 좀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타면은 사고 날 것 같아서 앞이 잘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위치, 제 위치를 바꿀게요. 여기 지금 홍대에 와 있는데 장난 아니에요. 지금 팝콘들을 계속 터트리면서 가고 있는데, 어, 아, 뜹니다. 근데 이제 규정 속도는 지키면서 이제 천천히 주행하고 있, 있습니다. 아, 이게 제 앞에 람보르기니가 지금 있으니까 너무 부담스러워서 다행히 제 동생이 제 앞을 좀 서줬어요. 아, 물론 대물 보험을 십억으로 빵빵하게 들었기 때문에 크게 상관은 없지만은 그냥 부담스럽네요. <laughs> 일단은 람보르기니는 리프트 기능이 이제 있어가지고 시내 타실 때는 이거를 좀 올린다고 해요.
올림픽대로 경로로 안내합니다. 도착 예정 시간은 오후 열한 시 칠 분입니다.
제가 또 물어봤고, 어, 그리고 구구이 타시는 분 계시는데요.
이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안전운전하십시오.
뒤에 아까 잠시 뚜껑을 살짝 닫았는데 왕초보 그 스티커가 너무 귀여웠어요. 근데 운전을 정말 잘하세요. 카메라를 꺼야 되는데 신호가 바뀌어가지고,
이어서 이백오십 미터 왼쪽 고속월드로 입구로 진입하십시오.
아, 잠깐 강변북로를 이 람보르기니 두 대와 같이 지금 뭐 다른 차분들 뭐 이사백도 있고 까브리도 있고 같이 달렸는데, 아, 팝콘 소리가 정말 커요. 그냥. 아, 이, 이 주차장에 들어갈 때 뭐 이거 저희 집 주차장 <laughs> 경고등 다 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자연흡기다 보니까 팝콘 소리가 너무 크고, 근데 이게 정말 듣기 좋은 팝콘 소리여서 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알 거라고 생각이 좀 들고요. 저 혼자 와 있는데 와이프도 같이 와 있으면 좀 좋았을 텐데, 아, 끊고 다시 가겠습니다. 목적지는 홍대 갔다가 커피스미스 한강 잠원지구로 가고 있습니다. 거의 다 왔고요. 아, 아유, 다시 끊고 가겠습니다. 아, 이제 마무리 끝났고요. 아, 람보르기니 두 대를 봤고, 여기 에이엠지 지티에스도 차량을 봤고요. 아, 대부분 차주분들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최고였습니다. 아, 그리고, 어, 그, 뭐더라? 람보르기니 중에 아벤타도르는 이거를 몰랐는데, 일단은 문이 시저 도어예요. 아벤타도르가 시저 도어고, 퍼포만테가 그냥 옆으로 문을 여는 거였고요. 그 다음에, 어, 저기 뭐지? 아벤타도르 같은 경우는 앞에 본넷에다가 이거 뚜껑을 이렇게 넣고 다니시더라고요. 이게 수동이에요. 반반씩 돼 있어요. 이렇게 반, 반.
아무튼 그렇고요. 아, 되게 참, 어, 되게 배기 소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최고였습니다. 참 가까이서 본 게 거의 없거든요. 그냥 길 지나가다가 마주 몇 번 봤었는데, 어, 이거는 뭐 차가 포르쉐도 아우 이게 아벤 옆에 막 있으니까 막 약간 오징어 같은 <laughs> 느낌이어가지고 아까 뭐 사진을 단체로 찍었는데 조금 멀리 대놨어요. 너무 <laughs> 안 이뻐가지고. 아무튼 그럴 정도로 어떤 이 압도적인 이 퍼포먼스에 아 이렇게 눌렸네요. 되게. 아, 근데 아무튼 차 정말 멋있고요. 아무튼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 좀 자세히는 못했지만 다 초면이어서 동생밖에는 몰랐는데 이렇게 다 초면이다 보니까 너무 잘 대해주셨고 되게 좀 뭐 아무튼 재밌던 그거였습니다. 근데 얼굴이 너무 크게 나오네요. 이게 아, 부담스러웠을 텐데 아, 지금 차가 오고 있어요. 제 뒤에 지금 부담스럽게 네, 이제 끊고 이제 천천히 가겠습니다. 이제.